안녕하세요. 끼 많은 남자 끼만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하이파이브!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가 어려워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끌리는 여자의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설탕을 잔뜩 뿌린 버전이 아니라 그냥 남자들에게 무조건 먹히는 지극히 현실적인 방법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이렇게 당당한 사랑을 하고 싶은 분들만 보세요. 그리고 이 내용은 여자분들뿐만 아니라 남자분들에게도 대부분 똑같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대로 실천해보신다면 남자든지 여자든지 당신을 어려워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당신에게 무조건 끌리는 행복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초반 어그로가 백 퍼센트 현실로 보장되는 이 영상 궁금하면 채널 고정. 할 말은 하는 여자가 되자, 때로는 돌직구도 날릴 수 있는 여자가 되자, 자기 주관이 확실한 여자가 되자, 이런 건 아주 기본적인 거고요. 이것도 본인이 할 수 있을 때나 할 수 있는 거죠. 제발 하라고 해도 아무나 못합니다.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진짜 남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대부분 공감할 만한 방법은 평소에 잔소리를 안 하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여자든지 남자든지 잔소리 안 하는 사람을 제일 무서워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대체 언제 화를 낼지, 어떤 시점에서 돌직구를 날릴지 모르니까 평소에 눈치를 보게 되고 그 선을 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사건건 잔소리를 해대는 건 내 남자에게 본인이 하는 말의 권위를 깎아먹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계속 그러다가는 나중에 내 남자에게 이런 소리까지 듣게 될 수 있습니다. 그만 좀 징징대라. 지겹다 지겨워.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웬만하면 무시당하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울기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울었는데도 무시당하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물론 저런 비참한 상황까지 가게 만드는 내 남자의 인간성이 가장 큰 문제겠지만 그래도 평소에 내 말에 대한 권위는 전적으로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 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얘기를 꺼냈을 때 내 남자가 듣는 시늉이라도 하고 고치려고 노력이라도 하는 모습을 보일 거예요. 예를 들면 평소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놓는 거죠. 난 딱 세 가지만 본다. 이 세 가지도 안 지키는 네 가지 없는 남자는 난 남자로 안 본다. 첫 번째, 나와의 약속은 무조건 지킨다. 두 번째, 얼마 이상의 큰 돈을 쓰거나 투자할 때 나와 반드시 상의한다. 세 번째, 나 몰래 단둘이 여자와 만나지 않는다. 이걸 자주 어기면 어느 순간 자기랑은 끝이고 나머지 자잘한 것들은 자기가 눈치껏 알아서 잘해. 뭐 이런 식인 겁니다. 실제 내용은 각자 본인에게 맞는 걸로 바꿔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확실하게 아시겠죠? 나는 선이 굵은 여자라서 자잘한 거에 신경 쓰지 않지만 선 넘으면 그냥은 안 넘어가는 여자야 라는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충분해요. 남자들이 이런 걸 매력적이라고 느끼냐고요? 당연하죠.
그래도 나머지는 자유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유를 계속 누리고 싶어서라도 내가 말한 것을 지키려고 하고 또 내 눈치를 계속 보게 되는 겁니다. 아참, 이런 걸 정할 때는 딱 세 가지 이내로 중요한 걸로 정하시고요. 내 남자가 신경을 쓰면 지킬 수 있는 것으로 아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내 남자 입장에서 보았을 때 그래, 내가 이런 건 신경 써야 되겠다 라고 수긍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정하시는 건 너무도 당연한 얘기겠죠? 아, 내 남자를 너무 풀어주면 엉뚱한 짓 한다고요? 엉뚱한 짓 하는 놈들은 타이트하게 조여도 어떻게 해서든지 또 빠져나가서 또 엉뚱한 짓을 합니다. 그냥 잘하는 남자들은 풀어주면 더 잘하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연애 유튜버들이 한결같이 남자를 잘 골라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겁니다. 좀 아프지만 팩트부터 이야기하고 갈게요. 남자든지 여자든지 이별도 능력이 있어야 쿨하게 할 수 있고 서운한 것도 그때그때 말할 수 있죠. 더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자신의 매력적인 외모 관리가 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자존감이 사랑을 할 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 다들 아시는 얘기일 텐데요. 그 자존감이라는 것을 현실 버전으로 좀 독하게 바꾸면 인정하기 싫지만 결국 외모와 돈으로 연결됩니다. 나 예쁘고 잘생겼고 돈도 잘 벌어. 너 아니어도 나 얼마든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거든. 그런데 내가 너한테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될까? 우리 관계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봐야겠어. 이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아쉽고 헤어지는 게 두려워서 매달려야 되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관계가 되어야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자분들에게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절대로 외모 관리 내려놓지 마시고 커리어 포기하지 말라고 말이죠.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안 되기 시작해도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 남자 눈치 보고 그냥 헌신하고 무조건 맞춰주면서 뒤에서는 또 욕을 하는 그런 상황을 맞게 되는 거죠. 이게 누가 봐도 행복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무조건 외모 지상주의, 물질 만능주의를 추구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내 남자가 나를 서운하게 하고 무시하는 일이 반복될 때 갑자기 이런 말을 툭 던져보는 거죠. 우리 관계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봐야겠어. 이랬을 때 내 남자가 자기 왜 그래? 내가 서운하게 한 것 있어? 나한테 화났어? 내가 무조건 잘못했어. 뭔지 말해봐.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딱 이런 말들이 바로 나올 정도, 딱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노력하셔야 합니다. 내 남자를 위해서 노력하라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해주자는 거죠.
야, 너도 연애할 수 있어.
자, 지금까지 이야기해드린 걸 간단하게 정리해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가 어려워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끌리는 여자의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남자가 어려워하면서 존중하는 여자의 첫 번째 조건은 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두 번째, 여자가 끝까지 외모와 커리어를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정리해 드렸죠. 정말 좋은 남자를 만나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은 내가 더 좋은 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남자는 배신할 수 있지만 내 자신을 위한 나의 노력은 절대로 배신하는 법이 없으니까요. 오늘부터 당당하면서 예쁜 사랑 이루어 가시길 응원합니다. 저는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